나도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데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근데 그렇다고 주변에 경제 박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의도 증권사 친구라든지 회계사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디서 찐 방법을 물어보기도 애매하잖아요. 근데 경제 분야의 전문가들한테서 그 방법을 들을 수 있는 강의를 엄청난 할인 혜택으로 들을 수 있는 카드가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삼프로TV 하나카드입니다. 지금 최대 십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는데요. 사월 삼십일까지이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셔야 돼요. 저도 강의 듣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십만 원 강의를 지금 반값에 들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혜택 꼭 챙기셨으면 좋겠어요. 이벤트 기간 얼마 남아있지 않고, 근데 다만 대상자는 하나카드 발급 이력이 없거나 혹은 그 직전에 육 개월 동안 카드 발급 이력 없으신 분들만 해당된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또 이 카드 혜택이요. 수강료도 삼 퍼센트 청구 할인으로 할인 혜택 받을 수 있고요. 거기에 넷플릭스, 웨이브, 유튜브 프리미엄 요즘 다들 이거 구독하고 계시잖아요. 오십 퍼센트 청구 할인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좀 더 살펴봤죠. 지금 이렇게 할인율 제공하고 있고 월 통합 삼만 원 할인 혜택이에요. 그러니까 일 년에 삼십육만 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아까 전에 강의 십만 원 할인이랑 또 삼십육만 원 해서 사십육만 원 할인 혜택 대박인 거죠. 아니 여러분들 우리 은행에다가 천만 원 예금 사 퍼센트로 이자 받으면 어떻게 돼요? 삼십만 원, 사십만 원이잖아요. 근데 아니 투자 공부하면서 강의 할인을 받는데 사십육만 원 카드 할인 혜택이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돈은 경제적 자유를 얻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경제 공부하면서 이런 엄청난 카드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? 저 진짜 협찬받은 거 아무것도 없고요. 제가 강의를 들었을 때 너무 좋고 또 이 카드 혜택이 괜찮기 때문에 소개합니다. 그럼 우리 모두 경제, 투자, 재테크 공부해서 현명한 투자자가 됩시다. 감사합니다.